시장에서 돈을 수행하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용천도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타 핵심 강의 첫 번째로 개장 유동성을 활용하는 방법과 개장 유동성을 통해서 형성될 수 있는 이 강세 테마를 선점해서 우리가 재돌파 기법에 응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재돌파 기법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도 굉장히 쉽게 따라할 수 있으니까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스킬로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우선 우리 개장 유동성을 활용해야 되는 이유 중 첫 번째는 이 시간의 시장 때문입니다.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3시 30분에 거래가 종료가 되기 때문에 이 이후에 시간의 시장까지는 다들 잘 안 보시죠. 근데 이 시간의 시장 같은 경우에는 4시부터 6시까지 거래가 되고요. 거래가 되는 종목들은 대부분 장중에 등락을 보였던 종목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장이 끝나고 나서 이슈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보시면은 단독으로 최초 보도된 내용 중에서 5시 38분에 교육주와 관련된 내용이 나왔죠. 교육청에서 미래교육 청사진을 내놓고 3년간 무려 77조 원을 투자한다고 이슈가 나왔습니다. 그럼 당연히 다음날 오전에 교육주에 관심을 갖고 있는 투자자들이 개장 유동성에 포함될 수 있는 시가부터 매매를 하기 마련이고, 사실상 5시 38분이면은 시간의 시장에서도 이미 거래가 일부 반영이 됐기 때문에 다음날 오전부터 강세 테마를 형성하면서 교육주들이 전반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멘텀 중 하나죠. 근데 우리가 대부분 직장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슈를 확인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음날 9시부터 매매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9시까지도 이런 이슈들을 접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사실 직장 끝나고 나서 집에 와서 또 쉬어야 되는데 언제 또 뉴스 찾고 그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 모든 걸 먼저 체크하지 않아도 9시에 우리가 테마만 보고 오늘 교육주가 강세구나 라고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알려드렸던 0659 이 인포스탁 섹터 종목을 통해서 이렇게 테마가 움직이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 테마가 움직이는 과정에서도 실제로 이렇게 교육주처럼 전반적으로 모든 종목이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있고 특정 종목이 상한가에 가면서 테마를 주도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다 체크하면서 테마가 전반적으로 다 같이 움직이는 경우, 그런 경우에만 강세 테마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검색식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검색식에서 장 초반에 올라오는 종목들은 분명히 이슈가 있거나 전날 시간외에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졌거나 오늘 갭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기술적 요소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다 확인하는 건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검색식에 올라오는 종목들 중에서 테마를 인포스탁 섹터 종목으로 확인을 해서 강세 테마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매매 여부를 검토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첫 번째로 대장주로 추정되는 종목을 찾았고 두 번째로 강세 테마를 찾았다면은 강세 테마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장 초반에 대부분 갭상승이 나옵니다. 갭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은 재돌파로 공략이 가능하죠. 어떤 식으로요? 바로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날의 강세 흐름을 보여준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갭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시간외에서 강세를 보여준 종목들 중에서도 이렇게 갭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우리가 실시간으로 확인할 필요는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어차피 거래는 9시부터 이뤄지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종목이고 아무리 좋은 모멘텀이라고 하더라도 전날 종가에 들어가신 분들이나 그 이전부터 매매를 해왔던 투자자들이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갭상승이 나오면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옵니다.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갭상승분을 이렇게 반납하기 시작하죠. 그럼 음봉이 나오는데 이 음봉을 주도한 거래량, 이 매도세를 다 받아내게 되는 경우에는 밑꼬리가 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매도세를 다 받아낸 이유는 당연히 현재 차익 실현 물량을 받아내고서라도 지금 시장에서 유동성이 들어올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 혹은 모멘텀 혹은 기술적인 요소를 확보하고 있다는 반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을 받고 밑꼬리를 단 종목들은 우리가 재돌파 종목이라고 명시를 해서 우리가 확인했던 강세 테마 안에서 이렇게 재돌파가 나오는 종목들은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해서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지는 구간에 최소 2%에서 3%, 길게는 5%에서 10% 이상 기대할 수 있는 종목들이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 재돌파 종목들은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 밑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시가 라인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시가 라인이라는 것은 여기서 갭상승이 나왔고 차익 실현 물량이 다 나왔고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밑꼬리를 형성하면서 추가적인 양봉을 그려갈 때 오늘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더 강하다고 확신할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이 시가 라인이죠. 그래서 이 시가 라인을 재돌파하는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을 하는 게 이번 강의의 핵심 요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시가를 재돌파하는 종목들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이렇게 시가의 갭상승이 나오는 종목은 대부분 전날 시간외에서 강세를 보였거나, 두 번째로는 장이 끝나고 나서 모멘텀이 나왔거나, 세 번째로는 갭상승이 나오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 기술적 요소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기술적 요소를 확인할 수 있는 기본적인 삼박자 요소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 재돌파 종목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강세 테마를 왜 확인해야 되는지, 그리고 강세 테마에서 이렇게 시가 라인을 넘어가는 종목들 중에서 이렇게 차익 실현 물량을 확실하게 받고 움직이는 애들은 단타로 들어가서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강의해드리고 있는 이 기술적 요소들을 토대로 매일같이 단타 종목을 운영하고 있고요. 오늘 에코플라스틱도 우리가 재돌파를 통해서 상한가까지 잡아냈죠. 제가 알려드리는 모든 기법들은 라이브 방송에서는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저랑 같이 매매하면서 이렇게 기술적인 요소들을 배워가실 분들은 미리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두셨다가 매일 8시 50분부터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삼박자의 기본적인 요소가 될 수 있는 근거들에 대해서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